예, 싼타페 디엠 티에프티고요. 예, 여기 후방 카메라가 여기 이렇게 나오면 이걸 티에프티라고 하는 거예요. 티에프티. 티에프티라고 하는 겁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예. 티에프티. 후방에 나오면 티에프티. 예. 근데 손님들이 이게 후방, 이게, 이게 잘 망가져요. 이게 이제 시간, 연식이 됐으니까. 어? 한 십 년 돼가거나 그러면은 망가지는데, 망가진, 망가진 김에 내비 바꿔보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예, 이 기계를 구하던가, 이 기계가 없으면은 카메라까지 다 바꿔치기를 해야 됩니다. 선을 끌어오던가, 예. 뜯을 때는 어차피 이 오디오 면판은 죽여버릴 거니까, 예. 뜯을 때 이 오디오는 안 쓸 거예요. 예. 안 쓸 거니까,
뭐해?
예, 티에프티 작업이에요.
그런 거 하지 마. 어려운 거.
비에프 칠백 다는 거예요. 파인드라이브 최상급. 어인 일이세요?
아, 부탁 좀 하려고. 저기 승철이한테.
예.
저기.
Five, four, three, two, one.